얼마 전 인종차별적 글로브 올라왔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저는 괜찮아요. 저는 인종차별 별로 안 겪고 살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제가 뭐라고 하지? 자존감이 낮은 편이 아니고 살짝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누군가를 만났을 때 백인이든 뭐 그런 뭐 진짜 부자를 만나던 뭐 누굴 만나던 제가 약간 쪼는 게 없어요. 살짝. 그래서 차별을 안 당하는 것 같아요. 약간 뭐라고 하지? 제가 일단 고개가 이렇게 들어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가진 것도 없고 뭐 영어도 걔네들보다 못하고 뭐 그런 거 없지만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 당하는 거지. 걔네가 뭐라고 얘기하면 나는 약간 속으로 약간 비웃는 느낌? 근데 가끔 뭐 손님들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 아, 불쌍한 놈, 불쌍한 여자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지 그냥 어떻게 쟤가 나한테 뭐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일이 딱 손님이 왔다 가잖아요. 그럼 딱 돌고 욕을 한마디 해줍니다. 그 사람이 안 들리겠지만 욕을 한마디 해줍니다. 그래갖고 그 같이 일하는 애들한테 쟤 뭐니? 쟤 뭐니? 하면서 욕을 한번 하고 그렇게 끝내요. 저렇게 딱 깔끔하게 끝내요. 아, 영님 안녕하세요. 우리 딸도 그렇게 키우고 싶어요. 윤정님 할 수 있어요. 윤정님도 자존감을 높이시면 아이도 자존감이 올라가죠. 아, 혜수는 절대 안 당해요. 그런 걸 절대 당할 수가 없어요. 혜수는 진짜 자존감이 하늘을 찔러요. 자기가 진짜 잘났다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부터 삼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애한테 계속 얘기했거든요. 너가 여러 가지 언어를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계속 얘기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약간 자랑스럽게 여기게끔 어릴 때부터 얘기해줬거든요. 안 그러면은 애들이 부모님이나 엄마 언어를 안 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주변에도 뭐 저희 같은 커플도 있고 뭐 한국인 커플, 뭐 이탈리안 커플도 있는데 아이들이 영어만 할 수 있는 집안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자꾸 얘기해줬어요. 그랬더니 애가 이제 그런 거에 약간 자부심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외국 사람들 있거나 뭐 호주 사람들만 있어도 저한테 한국말로 얘기하고 아빠한테 이탈리아 말로 얘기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혜수는 진짜 괜찮아요.
그 친구들한테도, 친구들 엄마들도 혜수 반에도 이제 엄마가 호주, 엄마랑 아빠랑 호주 사람인데 백그라운드가 이탈리아일 경우, 백그라운드가 뭐 폴란드일 경우, 백그라운드가 뭐 다른 나라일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럽다. 나도 어렸을 때 이탈리아 좀 가르칠 걸, 뭐 나도 폴란드어 가르칠 걸 이렇게 하는 분들이 혜수한테 계속 얘기해요. 우리 딸하고 이탈리아 말로 얘기해주면 안 되겠냐고 이렇게 부탁하고 그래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거에 기분이 좋아서 잘해요. 세상 무서운 것도 알아야 되는데. <laughs> 왜? 지금 우리 에너지바님 우리 혜수한테 얘기해요? 혜수 무서운 것도 있지. 밤에 자기 전에 엄마 무서운 꿈 꿀 것 같아 맨날 그렇게 해서 아빠가 특별한 기도를 해줘요. 좋은 꿈 꾼다는 그런 약간 주문 같은 게 있어요. 가짜로 만든 건데 디에고가 뭐 하나님이랑 엔젤이랑 이렇게 천사들이랑 다 너를 도와준다는 뭐 이렇게 주문을 외워줘요. 기도인데 약간 주문식처럼 외워줘요. 그러면은 혜수가 좋은 꿈 꿀 것 같아 그러면서 자요. 겁이 많아요. 저도 겁이 되게 많았거든요. 어렸을 때 겁이 많아요. 그런 거에 너가 좋은 환경에 있다는 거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학생 남편 따라 멜번 온 지 1년 됐어요. 멜번 시티에도 산불 때문에 탄내 나고 그랬었어요. 맞아. 시드니도 그렇고. 그리고 멜번이랑 시드니 그 공기 오염도가 세계 최고였어요. 세계 최고. 뭐 중국, 인디아, 아가 원래 인도가 많이 그 공기 오염이 많잖아요. 특별히 인도 같은 경우는 공기 오염이 진짜 심각하거든요. 근데 그걸 넘어섰대요. 지금 괜찮은데 그때. 그래갖고 마스크를 해야 되는데 호주 사람들은 마스크를 안 하잖아요. 그런 거에 심각도를 모른다니까. 한국 사람들처럼 마스크를 써고 다녀야 되는. 그러니까 혹시 브이로그에서 캡처 또 이상한 거 막 눈 감고 있는 거 막 입 벌리고 있는 거 말고 예쁜 사진으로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썸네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커뮤니티에 글 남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진아님. 알겠죠? 그리고 알버트님도 바람 불어서 뭐 떨어졌어. 알버트님도 커뮤니티 채널 보시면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보입니다. 알버트님도 찾아보고 여기 있는 분들 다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질문은 좀 참신한 걸로 남겨주세요. 시대님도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그리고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나와서 인사해주세요. 들어가 볼게요. 안녕.